예, 안녕하세요. 좋은 자동차 좋은 딜러 양과장입니다. 매일 잡았던 차량 제네시스 BH 1인 신조의 VIP 등급 차량. 이 차량 이제 지금 어제 판매가 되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이 차량은 1인 신조 차량이었고 비흡연이었고 여태까지 관리하시면서 타신 차량이었고요. 그리고 기본적으로 썬루프 포함해서 뭐 안 되는 버튼 없이 DIS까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. 그리고 은색 바디의 사고는 단순 도어만 있는 차량이셨고, 고객님께서는 세종시에 계시는 고객님이신데 학원 쪽에서 약간 근무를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고객님의 통화 여건이 잘 안 되시는 바람에 제가 영상으로 하나하나씩 다 찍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신 점 다 보여드리고, 고객님도 그 점 보시고 더 이상 뭐 영상통화로 확인할 필요도 없으실 것 같다고 말씀을 하셔서 이렇게 <clears throat> 구입을 해주셨습니다. 일단 기존 타시는 차량도 있으셨고, 이 차량은 이제 한번 타보고 싶어서 타시려고 하시는 건지 아니면 옛날에 뭐 타셨다가 다시 타시려는지 모르겠는데, 이 차량을 잘 봐주시고 이렇게 유튜브 보시고 연락을 주셔서 이 차량 구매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기본적으로 이 차량 진짜 관리 상태도 진짜 상당히 잘 되어 있었고, 고객님한테는 이제 타이어 정도 교환을 하셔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. 외판도 이 정도면 중고차 09년식인데도 불구하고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시고요. 예. 그리고 기본적으로 키로수도 10만 초반대 차량이시고 옵션도 빠진 거 없이 다 들어간 차량이시기 때문에 뭐 메모리 시트부터 전동 시트, 요추 walk-in, 뭐 오토 라이트, 통풍 시트, 열선 시트, 스타트 버튼 다 들어가는 차량이다 보니까 <clears throat> 그 점도 이제 좀 유리하게 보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2열 후석 커튼까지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시고요. 그리고 전동 트렁크까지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다 보니까 아마 무사고에, 단순 교환 무사고에 이렇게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 찾기가 힘드실 겁니다. 예, 이렇게 해서 이제 고객님 계시는 세종시로 차량 탁송으로 이제 보내드릴 거고요. 이 차량 이제 타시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자동차 좋은 딜러 양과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